네, 투야 원격 개폐기 사 채널짜리고요. 여기에 강우 센서하고 요, 요 강우 센서, 강우 센서 신호를 변환해서 투야로 전달해주는 변환 모듈, 그리고 우측에 투야 온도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께서 요구하시는 두 번째 기능적인 설명인데요. 이 온도에 따라서 이 컨트롤러가 동작하고 이 강우 센서에 빗물이 감지되면 찬창을 닫아주는 기능을 요청하셨어요. 제가 기본적으로 핸드폰에 페어링은 이미 해놨고요. 어, 핸드폰 페어링 할 때 와이파이가 상황이 바뀌면 와이파이 초기화를 해서 페어링을 해야 됩니다. 페어링 방법은 각각의 부품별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여기에는 지금 투야 모듈이 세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먼저 측창 좌우, 천창 좌우, 투야 커튼 스위치예요. 개폐기용 컨트롤러는 여기 맨 좌측에 정지 버튼 있죠? 이걸 십 초 동안 눌렀다 떼고 나서 투야 앱에서 장치 추가하시면 요 앱이, 이, 이 디바이스가 나타납니다. 순서대로 장치 추가를 해주시면 되고요. 어, 투야 수위 센서도 요 가운데 버튼 있죠? 이걸 십 초 동안 길게 눌렀다 떼고 나서 장비에서 어, 장치 추가하시면 투야 수위 컨트롤러가 나타나게 됩니다. 우측에 온도 컨트롤러가 있어요. 온도 컨트롤러도 여기 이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십 초간 눌렀다 떼면, 그리고 나서 투야 앱에서 장치 추가하시면 온도 컨트롤러도 보이게 됩니다. 제가 기본적으로 여기서 그 앱의 동작은 다 페어링은 다 해놨어요. 페어링은 다 해놨기 때문에 어, 한번 앱에서 개폐기 동작 한번 보고요. 설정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지금 앱에서 하는 거는 여기 딸기 모종 온도, 온도 센서, 딸기 모종 강우 센서, 딸기 모종 측창 좌우, 딸기 모종 천창 좌우 이렇게 네 개의 디바이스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어, 여기 앱에서 개폐기 그냥 수동 동작 알아볼게요. 측창 좌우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열림, 열림 하시면 이렇게 열림 동작이 되고요. 여기 릴레이도 열림 동작하고 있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자, 다시 어, 천창 좌우도 수동으로 한번 열림 동작 한번 해볼게요. 열림, 열림 이렇게 하시면 열림 동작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뭐 닫힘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내부적으로 interlock이 다 있기 때문에 꼭 정지 후 닫힘이 아니라 곧바로 닫힘 하셔도 전혀 문제없이 다 동작합니다. 그래서 딸기모종 측창 좌우 지금 열렸던 거 이거를 닫힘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제가 calibration 따로 하셔야 된다고 했던 거는 나중에 개폐기를 뭐 삼십 퍼센트만 열기, 오십 퍼센트만 열기 이렇게 원하는 퍼센트만큼 하려면 전체 백 퍼센트의 기준을 calibration으로 넣어주셔야 돼요. 그 calibration 하는 방법 제가 링크로 넣어드렸지만 calibration은 요 개폐기 선택해서 들어가시고요.
여기서 완전히 이게 다 내려간 상태에서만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조금이라도 위로 올라가 있으면 calibration 안, 아니, 안 됩니다. 그래서 완전히 닫아진 상태에서 여기 세팅 있죠? 세팅을 눌러주시면 여기 시간을 바꿀 수가 있어요. 좌측 센서, 우측 창, 좌측 창 개별적으로 각각 시간을 여기 지금 저는 삼백으로 출고 때 해놓을 건데요. 요거를 개폐기 열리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한 이, 삼 초 더 플러스해서 여기에 시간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완전히 닫힌 상태에서 열릴, 열릴 때까지의 총 시간을 여기다 기록 수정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앱에서도 동작해 봤고요. 여기서 시나리오라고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이 시나리오를 만들면 이렇게 내가 원클릭 실행 자동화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 자동화에서 여기 플러스를 누르십시오. 플러스. 그래서 플러스를 누르고 장면 만들기 누르면 내가 자동화를 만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기기 상태 변경 시 단일 기기 선택 한번 해볼게요. 여기 우리 지금 투야 수위 센서니까 투야 그 모종, 모종 수위 센서라고 돼 있는 거, 딸기 모종의 강우 센서라고 돼 있죠. 딸기 모종 강우 센서를 눌러주셔서 얘가 감지가 되면 flowing state가 켜졌다면, 상태가 상태가 켜졌다면 확인. 그래서 이 조건이 들어가 있어요. 얘가 감지되었다면이니까 그때 결과에다가 어, 기기 눌러주시고 단일 기기 선택, 그럼 딸기 육모 천창을 닫아줄 겁니다. 강우가 감지됐을 때 딸기 모종 측창 천창, 천창 스위치 좌측, 스위치 우측, 그리고 좌측 우측 오픈이 아니라 close를 해야 되겠죠. 강우가 감지됐으니까. 여기도 close. 그러면 좌측에 close, 우측 close가 이렇게 된 거고요. 내가 뭐 오십 퍼센트만 하겠다 그러면 여기서 이거 눌러서 퍼센트를 조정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비가 와, 빗물이 감지됐을 때 천창이 닫히는 기능을 설정하는 겁니다. 이렇게 저장하시고 여기에 비 오면 닫기라고 이렇게 비 오면 닫기라고 지정을 하셔서 저장을 하십니다. 이렇게 저장이 됐다면 이제 여기에 빗물이 감지되면 자동으로 닫힘이 동작될 겁니다. 한번 손으로 눌러볼게요. 이쪽 한번 보시고, 예. 여기에 알람이, 알람에 체크가 돼 있으면 삑삑삑삑 알람 소리가 납니다. 알람 체크 지워주시면 체크 안 나요. 자, 지금 열림돼 있는데 한번 빗물 감지해 볼게요.
이렇게 감지가 되면 이렇게 닫힘이 동작하고요. 여기도 알람이 지금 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람이 들어온 걸 알 수가 있어요. 수신함에 가보시면 water level alarm 이렇게 뜨는 거죠. 빗물이 감지돼서 지금 서버에서 이 닫힘 신호를 줬다라는 어떤 이런 개념입니다. 이런 식으로, 어, 링크에서처럼 이렇게 온도가 몇 도일 때 기기 상태 변경 시 시나리오 추가할 때 기기 상태 변경 시 해당 이 온도 컨트롤러가 뭐 이십오 도보다 높다면, 이십오 도 이상이면, 어, 예를 들어서 개폐기 측창 좌우를 뭐 몇 프로 열으세요. 천창 좌우를 몇 프로 열으세요. 온도대별로 다 따로따로 다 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십오 도 이상이면 뭐 측창만 열어라든지, 아니면 이십팔 도 이상이면 천창을 열으라든지 하면 그걸 그렇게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열림 신호를 자동화를 줬다는 얘기는 몇 도 이하로 떨어지면 반드시 닫힘도 같이 설정을 해 주셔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동화 설정, 시나리오 설정하면 투야는 사용자가 얼마든지 자유롭게 설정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스마트폰 앱에서 개폐기도 동작시켜 봤고요. 설정하는 법도 잠깐 안내를 드렸습니다. 예, 이상으로 설명 마칠게요. 감사합니다.